당신이 몸을 떠나는 시기는 난 이십 세 때 간다.
앞으로 전설이 될 남자인데 인간사.
아니 여러분 오십 대 때 여행 떠나면 여행 십 년 하다 죽겠다. 나의 깃발, 나의 깃발 뭐가 있지? 해병대 깃발 없나? 해병대 깃발. 아 여기 있네. <laughs> 나의 가문의 이름. 아 미시마 괜찮네. 미시마. 아 캐릭터 이름 세 글자 해야 된대. 아 쌍배압, 쌍배압. 자 투기장으로 갑시다. 장난치나? 뭐, 뭐 어디세? 자 그러면 마, 마상시합이 어디 있는 거야? 하트홈에 이어 블랙타이드에서 시작하는 걸 알고 있네. 그래 가봐야겠네. 그럼 이만. 자 가자, 출발. 자 거의 다. 어?
Stop right there. This is a robbery.
자 실력이 주둥이처럼 매끄러운지 한번 볼까? 어휴, 어휴, 새끼야. 어, 아, 아 이게,
역시 도적 주인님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Hey, you.
아,
What you got in your bags? What are you carrying?
뭐 그래, 자자님 말씀해 보시죠.
Hello, traveler. Hope you brought your purse. See, we're what you might call brigands, and I'm afraid we.
아 이제 돈 없어요. 아,
Today's not your lucky day, friend.
잠시만, 근데 얘들 약간 농민, 농민이라 가지고 좀 할만할 것 같은데.
How about you hand over your silver? Be a anyone's fight.
아이씨. 와, 개새끼야. 뭐야 이 새끼들은. 바다잖아 바다.
What are you carrying?
자, 마상시합에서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. 마상시합 출전! 새끼가 좀 장난, 장난치나.
Die, you bastard! Die, you bastard!
아, 개새끼야! 다음 마상시합까지 가는 길이 너무 무서워. 가다가 다 털, 다 털려가지고. 어, 이분 좀 이뻐 보이신다. 아, 여러분 정말 이렇게 모든 루트가 다 막히면 어디 가서 돈 벌어야 돼? 투기장 가라고. 알겠습니다. 투기장 가겠습니다. 일 킬에 십 원?
바로 완치.
아! 아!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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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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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, 뭐야, 이 새끼들 편 먹어가지고 뭐야? 아, 이 새끼들 뭐야? 아! 그래도 십 원, 십 원 벌었어요. 컷, 컷, 컷. 대가리 컷, 대가리 컷, 대가리 컷, 대가리 컷, 대가리 컷. 끝난 거 아니야, 끝난 거. 아, 개, 개새끼야, 뭐야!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마상시합 뛰겠습니다. 이백오십오 골. 좋아, 갑시다. 마상시합으로. 아, 잠시만! 아, 아!
Oi, what have we here? There's a tax for passage in these parts.
근데 여러분, 솔직하게 싸우는 게 더 낫지 않나요? 자, 고지대를 잡겠습니다, 일단. 아, 육십사 원 남아있어요. 자, 마상시합 가겠습니다. 여기에 내 모든 돈을 다 건다.
그렇지, 컷! 바로 완치. 개새끼야! 아! 이 등, 이 등 뭐 없어요? 이 등 그래도 원래 뽀찌 나와주잖아. 거마비도 없어? 넌 죽었다. 와! 아니 이거 <laughs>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넌 죽었다. 근접전 온. 캣! 와! 오!
이 경기를 돈 내고 보러 온 사람들은
나이스. 나 보병이 좋아. 아, 이거 뭐 아지 아지매가 싸우러 왔네 이거. 아 제발 제발 남은 사람 남은 사람 제발. 많이 맞은 것 같은데. 아 드래곤스톤 헬멧. 그냥 딱 봐도 개사기처럼 보이지 않아? 헛. 대가리 컷! 아, 이 대 이 대 이 대 이야?
뒤에 애는 지 팀 최고인 레크크크크.
어! 컷! 아.
어? 이분 좀 이뻐, 이쁠 것 같은데.
바로 완치.
어? 이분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이쁜 듯. 어? 이 사람도 나름 괜찮은데? 나 좀 들어, 들어가게 해줘요. 미안하지만 우린 당신을 모르. 아무나 들어볼 명성이 부족해서 안 된대. 아니 마상시합 우승했잖아. 마상시합. 오.